자, 이번 단원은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입니다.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자, 보시면 자, 정의역 범위가 x는 알파 이상 베타 이하 주어졌을 때 y는 ax 그래프에서 보시면 a가 1보다 클 때 증가함수이므로 x는 알파에서 최소, x는 베타에서 최대값 갖는다. 즉 밑에 그림을 봅니다. 밑에 그림 보시면 알파하고 베타가 나와요. 즉 f 알파가 최소고 f 베타가 최대가 됩니다. 자, 오른쪽 위를 보시면 자, 여기에 알파는 자, 여기에 a는 0에서 1 사이라고 했을 때 감소함수죠. 자, 그림으로 다가가시면 x가 알파일 때 최대값이 되고 베타일 때 최소값이 됩니다. 자, 이건 그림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밑에 내려보시면 자, 예제를 보겠습니다. X가 마이너스에서 1 사이, y는 3의 x제곱은 당연히 자, 이 그림이 올라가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마이너스일 때 최소, 자, 그래서 마이너스 2의 제곱 9분의 1이 되고 x는 1에서 최대값, y는 3을 갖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오시면 자, ax제곱 pax 다 q 그래프가 나오면 치환을 해서 풉니다. 이거는 예제 문제에서 보도록 하고요. Y는 afx 최대 최소다. A가 1보다 큰 경우에는 증가함수. 즉 이거는 fx가 최대일 때 최대가 되고 fx가 최소일 때 최소가 됩니다. 0에서 1 사이는 감소함수. 자, 최대일 때는 거꾸로 됩니다. 최대일 때 최소, 최소일 때 최대가 됩니다. 자, ax 더하기 a-x 꼴은 ax 더하기 a-x로 치환을 해서 풉니다. 자, 그럼 쭉 보시면 되고, 자, 예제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자, 다음 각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보시면 밑을 항상 확인해야 되겠죠. 3x 더하기 2는 마이너스 2에서 1 사이 범위다. 자, 먼저 보시면 오른쪽 그림을 보겠습니다. 자, 빨간 선 위에 오른쪽 그림 보시면 올라가는 그래프죠. 즉 x가 마이너스 2에서 최소, 최소값은 대입을 하면 3의 0제곱이 돼서 1이 됩니다. 밑에 x는 1에서 최대가 되고 최소값은 3의 1 더하기 2가 돼서 27이 됩니다. 자, 밑에 2번을 보시면 y는 2의 1-x다. 자, 이걸 정리하시면 y의 2의 1-x는 2의 마이너스 x 빼기 1이 돼서 2분의 1 x 빼기 1, 즉 감소함수가 됩니다. 감소함수가 되면 자, 여기서 x가 마이너스 1일 때 최대가 되고 x가 2일 때 최소가 됩니다. 자, 밑으로 내려오셔서 3번 y는 4, 자, 4의 x 3의 마이너스 x다. 이건 정리를 해야 되겠죠? 정리하면 4의 x 3분의 x 정리하면 3분의 4x 증가함수가 됩니다. 그럼 올라가는 그래프가 되겠죠? 그럼 3분의 4가 0, 1이고 3분의 4가 1일 때 최대값.
정리하시면 a가 1보다 클 때 증가함수가 됩니다. 1보다 클 때 증가함수, a가 0에서 1일 때 감소함수. 자, 이거는 범위에서 푸시면 되고, 자, 개념이 애매모호하신 거는 예제를 한 번 더 훑어보세요. 쭉 내려오시면, 자, xy가 실수이고 x 더하기 y는 1이라고 합니다. 2x 더하기 2y는 최소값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0보다 크다일 때는 산술 기하평균을 씁니다. 즉 2x 더하기 2y를 묶어서 보시면, 자, 2x 더하기 y는 2 곱하기 2 루트의 2x 2y라고 하셔서 넣으면 2 곱하기 2의 x 더하기 y가 루트 형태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위에서 x 더하기 y가 1이기 때문에 넣으면 2 루트 2, 즉, 자, 이런 모양이 되고, 등호는 2x하고 2y가 같을 때 xy가 같을 때가 성립합니다. 2 루트 2가 되고요. 자, 공통분 보시겠습니다. Ax 더하기 a-x 꼴의 최대 최소다. 자, y는 4x 더하기 4-x 빼기 2에 2x 더하기 2-x의 최소값이라고 했습니다. 그러시면 여기에 4x 더하기 4-x는 2x 더하기 2-x로 표현하면 2x 더하기 2-x를 t로 치환을 합니다. 치환하는 걸 잘 잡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지금 2x의 제곱 2-x 제곱, 즉 모양이 2x 더하기 2-x 제곱 쭉 정리하시면 2x 더하기 2-x의 제곱 빼기 2에 2x 더하기 2-x의 마이너스가 됩니다. 즉 치환꼴로 나타내면은 치환을 겁니다. 자, 대입을 하시면 t-의 제곱 빼기 3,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대입을 하면 쭉 넣습니다. 자, 이 모양이 되고요. 이거를 t 빼기 1의 제곱 빼기 3으로 보시면, 자, t는 2일 때 최소가 되고 최소값은 밑에 모양이 되겠죠. 마이너스가 됩니다. 자, 산술평균, 기하평균의 대소관계는 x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클 때, 자, 여기서 모양이 x 더하기 y는 2 루트 xy 이상이고 x가 y가 같다 일 때 성립합니다. 자, ax 더하기 a-x 꼴은 치환을 하셔서 산술 기하 평균으로 푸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보시겠습니다. 자, 이번 예제는 보시면, 자, 예제를 보겠습니다. 자, 빨간색을 따라가 보세요. 자, 잘 안 내려가네요. 자, 보시면, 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그냥 선을 긋겠습니다. 자, 잠시만 보세요. 자, 선이 올라가는 관계로. 자, 그러면 그냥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에 y는 2-x제곱 플러스 2x 더하기 2의 최대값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fx는 마이너스 x제곱 2x 플러스 2는 이런 모양이 됐죠? 즉 이거를 자, 2차 함수 형태로 제곱식으로 고쳐주면 자, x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3이 됩니다. 그러면 그래프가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자, 그럼 이런 모양에서 자, 요 부분을 먼저 보면은 범위가 x가 1일 때 최대가 3이 됩니다. 최대가 3. 자, fx는 3 이상 이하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때 요 그림이 2가 돼 있잖아요. 2가 돼 있으면 이건 증가하는 감소예요. 따라서 x가 3을 대입하면 최대값인 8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되시죠? 밑으로 내려갑니다. Y는 afx 꼴 최대 최소를 보시면 a가 1보다 크다 일 때 a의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의 최소값은 4다. 상수 a 값을 구해라. 그러면 자, 우리가 정의가 a가 1보다 크냐 a가 0에서 1 사이냐가 상당히 중요한데, 자, a가 1보다 크면 이 주어진 fx 부분이 최대면 최대가 되고, 자, 최소면 최소가 됩니다. 자, 그런데 감소함수일 때는 최대가 되면 최소, 최소가 되면 최대가 됩니다. 그러면 자, 이 문제는 a 조건이 a가 1보다가 나왔어요. 1보다 크다. 즉 a 값은 주어지지 않았어. 그러면 1보다 크기 때문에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에서 최소가 최소값을 갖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을 보면 x 더하기 1의 제곱은 플러스 2가 되고 x가 마이너스 1일 때 지수의 최소값은 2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자, a의 즉 제곱이 될 때 4가 된다는 거죠. 자, 개념적으로 접근하시면 쉽게 접근이 됩니다. a는 2가 됩니다. a가 1보다 크므로. 밑에 내려가시면 자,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인데 X가 0에서 2까지가 됐어요. Y는 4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이 됐고 최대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4x를 2x의 제곱으로 고치고 빼기 2 곱하기 2x제곱으로 고치면 2x제곱이 반복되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치환을 걸 거예요. 2x의 제곱 빼기 2 곱하기 2x. 즉 2x를 t로 고치면 x는 0에서 2 사이. 즉 2x를 t로 고치면 1에서 4가 됩니다. 자, t의 제곱 빼기 2t는 t 빼기 1의 제곱 마이너스 1에서 t가 1일 때 최소가 되고, 자, 이거는 y는 마이너스 1, t가 4면 최대가 되고 최대값은 t가 3의 제곱 빼기 1에서 8이 됩니다. 자, 오른쪽 그림을 보면 접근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수함수의 경우에는 치환을 건 후에 자, 그림을 그려서 접근하는 게 제일 빠를 것 같네요. 자, 지금까지 예제 문제를 봤습니다.